네, 반갑습니다. 사평입니다. 여러분 명조 재밌게 하고 계십니까? 저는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. 내가 이번에 퀘스트를 하다가 진짜 짜증나는 퀘스트 하나 발견해가지고 거의 1시간 걸려가지고 깼거든요. 그래가지고 팁을 좀 알려드릴까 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. 여기 위치가 어디냐? 여기입니다. 합성하는 데거든요. 옆에 이제 대장장이 있고 이쪽에는 합성하는 데 있고, 여기 위로 올라가면 돼요. 합성하는데 요 위에 건물. 퀘스트 내용이 등반을 사용하지 않고 요 목적지까지 올라가는 거예요. 저 지금 보이는데 정면에 있는 저 큰 건물로 올라가는 겁니다. 처음 퀘스트를 하면은 점프대가 있어가지고 쉬운데 두 번째 하면은 점프대가 없어. 그러면 이제 요 등반 요게 없는 거예요. 요걸 못하고 요걸 이제 봉인당한 상태로 요 2단 점프랑 활강이랑 그리고 요 백플립 요걸 이용해서 이제 진행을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하냐? 일단 정규 루트는 이쪽이에요. 이렇게 가서 이쪽으로 간 다음에 여기서 어떻게 뭐 대시 점프였나? 대시 점프, 2단 점프 올라가고 올라가고 뭐 걸어가도 되는데 보통 여기서 아이고 아이고. 아, 제가 이제 퀘스트를 클리어했기 때문에 벽에 붙습니다. 그래서 양해를 해주세요. 오히려 더 어려워졌어 나 이거. 그래서 어때 여기 올라가서 여기 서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해서 올라가고 뭐 이렇게 해도 되고 이런 방법도 있고, 아니면은 여기서 올라간 다음에 정면을 본 상태에서 백플립 뭐 이렇게 가도 돼요. 그래가지고 뭐 똑같아요. 그 이유는. 근데 나는 어떻게 했냐? 이게 시간이 좀 오래 걸려요. 이게 뭐 한 번에 성공하면 상관이 없는데 반복을 하면은 저 루트가 오래 걸린단 말이야. 나는 요쪽으로 가고, 아 이거 진짜 좀 힘들어. 지금 양해를 좀 해주세요. 이거는 어쩔 수가 없어. 벽에 붙어가지고 내가 정확한 시연을 하기가 힘들어요. 하고 저 위에 있지. 여기도 퍼져요. 2단 점프해서 여기 푼 다음에 이렇게, 아, 저 붙어버리네. 푼 다음에 와, 이거 되게 짜증난다. 이게 어려운 구간은 아닙니다. 제가 붙어서 그래요, 이게. 여기 봐, 이제 2단 점프 해가지고 저 꽃잎 있지? 여기가 퍼져요. 그래서 여기까지 이제 올라타. 아, 이게 등반을 하면은 안 퍼지는데 등반이 안 되면은 오히려 이게 펴집니다. 이게 저 위에 꽃 위에. 이거 될 텐데 이거 되잖아, 되잖아. 이렇게 퍼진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라가는 방법이 또 있어요. 여기까지는 뭐 어떻게든 올라올 수 있어. 뭐 여러 100가지 방법을 사용해서 어떻게든 옵니다. 다음 어떻게 하냐? 자, 검은색 두 개가 있는데 아래쪽에 있는 검은색 위로 올라갈 거예요. 쉬워요. 이렇게 가면 돼요. 그리고 그냥 뭐 점프, 2단 점프한 다음에 활강해서 올라가면 돼요. 뭐 정면을 봐주고 앞점프, 백플립. 간단하게 올라오죠. 그 다음에 도착할 곳은 여기입니다. 여기가 옆에 왼쪽 보면은 요 위에 올라갈 수가 있어. 사선으로 돼 있는데 2단 점프를 해가지고 벽에 이제 붙어주면은 이렇게 올라가져요. 저는 이제 <laughs> 계속 말했듯이 등반이 되기 때문에 좀 힘든데 뭐 됩니다. 좀 돼요. <laughs> 이게 뭐 어려운 건 아니에요. 그냥 벽에 붙어가지고 점프하면은 퍼집니다. 퍼져요. 그리고 요 검은색 있지? 여기를 보고 또 2단 점프를 화면을 이렇게 밀리면서 2단 점프를 하면은 요 위로 올라갈 수가 있어요. 이거는 내가 그냥 등반을 해가지고 하면은 이게 안 돼, 이게. 딱 떨어지면은 내려가요, 이렇게. 근데 여기도 2단 점프로 가면은 아씨, 이게 지금 잘 등반이 되니까 하기 더 어렵다. 됐다, 됐다. 일로 옵니다. 이제 여기가 첫 번째 고비입니다. 여기까지는 은근히 쉬워요. 제가 지금 등반 때문에 자꾸 미끄러져서 그렇지 오히려 등반이 안 되면은 여기까지는 오기 쉽습니다. 한 방법만 알면은. 이제 저 건너편을 가야 되는데 대시 점프, 2단 점프로 가야 돼. 이게 좀 힘들어. 이 상태로 바로, 그러니까 보통 이렇게 돼요. 하면은 실패하면 점프가 대시 점프가 안 되고 그냥 미끄러져. 이번에 시도를 좀 많이 해야 될 겁니다. 아, 근데 난 이거 진짜 올라가는 게 너무 힘들다.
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. 실패해. 이거 떨어져요. 이렇게 하면. 여기가 좀 많이 어렵습니다. 나도 이게 여기를 좀 보고 하면 좀 낫겠지? 거리가 되게 짧아서 그래. 이것도 실패. 요거 좀 시간 걸릴 겁니다. 이게 될 때는 아이고 아이고, 되는 걸 보여줘야 되는데. 여기서 나 심지어 여기 올라가는 것도 너무 힘들어요. 저 지금 거듭 말하지만 여기 그냥 퀘스트 중에는 되게 쉽게 올라갈 수 있는 구간입니다. 한 번에 올라가죠. 이거 내가 지금 벽에 붙어가지고 안 되는 거야. 앞을 내가 못 미니까. 앞을 밀면 지금 붙어버리잖아. 아, 진짜 개 힘드네 정말. 내가 이거 진짜 짜증나면서 했거든 나도 이거. 야, 근데 얘 이럴 줄 몰랐다 이거. 씨. 이게 오히려 벽에 붙으면 안 되는 그 구간도, 못 올라가는 구간도 있구나. 이렇게 하고. 와, 진짜 어려워. 하여튼 이렇게 해서 와야 돼. 아, 이거 성공하는 걸 보여줘야 되는데. 아이씨, 이걸 커서를 앞을 못 미니까 되게 힘들다.
이렇게 하면 돼요. 요게 뭐 쉬워요. 그냥 점프 대시 활강하면 가집니다. 그리고 여기도 대시 점프, 2단 점프. 여기가 문제인데 우리 목표는 요 막대기 있죠, 화선. 여기를 밟고 저 위로 올라가야 돼. 근데 여기를 되게 애매한 게 백플립으로 가야 되는데 이게 우리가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죠. 난 바로 뒤에서 절대 안 됩니다. 이거를 약간 옆으로 해야 돼요. 대각선으로 해가지고 대각선을 보고 뛰어야 돼. 이렇게 봐가지고 하는 거야. 이 각도로 가야 됩니다. 그래서 아이씨, 좀 이거 좀 시도를 좀 많이 해야 돼요. 이거 되게 어려워, 여기가. 나도 이거를 다시 방금 그 높이인데 내가 잘 못한 거야. 이렇게 다시 한번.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정면이 아니라 옆으로 가야 된다. 사선으로 오면서 점프해야 돼요. 점프를 해야 된다고 뭐야. 해야 되는 거야. 이게 실패하면 활강이 되니까 바로 펴가지고 와야 돼요. 이것도 바로 붙어서 하는 게 아니라 약간 오면서 이 느낌이긴 하거든? 요건 이제 각도가 안 맞은 거지, 방금은. 되게 어려워. 이렇게. 그래서 여기서 벽에 붙은 다음에 각도를 좀 맞추고 대각선으로 오면서 뛰면 돼요. 대각선. 앞이 아니라. 이런 식으로. 나머지는 쉽지? 그냥 여기 2단 점프로 올라가면 되니까. 일로 오면 클리어. <laughs> 포인트는 요겁니다. 아까도 말했듯이 여기서 이제 대시 점프로 올라오는 구간이랑 아까 마지막 백플립 하는 구간. 아, 이거 진짜 여기서 이 부분 아직 봐 더 어렵잖아. 나 여기가 더 어려운 것 같아. 이거는 하는 방법을 알아도 되게 타이밍이 애매해. 고생 좀 하세요. 고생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. 어려운 거를 감안하고 해야지 뭐 방법이 없어. 아, 이거 진짜 되게 짜증난다 이거. 등반. 하여튼 열심히 해보세요. 내가 알려줄 수 있는 건 여기까지야. <laughs> 뒷일은 여러분의 실력에 손기술에 맡기겠습니다. 여기서 이제 대각선으로 하는 거 잊어버리지 말고, 정면 여기서 이제 벽이 딱 대고 여기서 대각선으로 가서 점프. 이거는 은근 그래도 이거는 정해진 대로 하면 되니까 쉬워. 하는 방법만 알면은. 근데 아까 그 대시 점프로 가는 데는 진짜 어려워요. 여기서 아이고 아이고 벽에 붙은 다음에 대각선으로 살짝 가가지고 올라가면 돼요. 이거는 뭐 하는 방법, 이게 이런 방법으로 올라갈 수 있다는 것만 알면은 다음은 try를 계속하면 되니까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면서 마치겠습니다. 딱 하면은 딱 여기에 딱 서. 여기에 딱 선단 말이야. 여기서 이제 2단 점프해서 올라가면 돼. 네, 그러면은 즐거운 명조 되시기 바랍니다. 네. 물론 다음은 뭘 만들지 모르겠네, 영상을. <laughs> 네, 그러면은 다음에 또 봐요.